한국 귀화면접 해설 강의입니다. 여러분들의 한국 귀화를 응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교통에 대해서 같이 살펴봐요. 처음 우리가 살펴볼 교통수단은 바로 지하철이에요. 지하철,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 지하철은 땅속으로 다니는 전기철도예요. 그래서 전기철도라서 전철이라고 불러요. 여기 지하철, 전기, 철도. 그래서 전철, 전철이에요. 지하철은 서울, 그리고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등 큰 도시에, 대도시에 있어요. 지하철을 탈 때는 승차권 발매기에서 여기 승차권 발매기 사진이 보이죠? 승차권 발매기에서 현금을 내고 현금을 현금 투입구에 넣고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간다라는 걸 지정한 다음에 승차권을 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교통카드 갖고 계실 거예요. 교통카드를 여기 지하철 개찰구에서 카드를 대요. 그런 다음에 지하철을 타러 들어가고, 그리고 지하철을 다 목적지까지 간 다음에 목적지에서 밖으로 나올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카드를 개찰구에 카드 리더기, 카드를 대는 곳에다가 터치를 한 다음에 카드를 댄 다음에 밖으로 나오면 돼요. 서울에 있는 지하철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할게요. 서울에는 지하철이 9개 노선이 있어요. 9호선까지 있어요. 여기에 보면 파란색 선도 있고 주황색 선도 있고 초록색 선도 있어요. 초록색 선은 2호선이고 주황색 선은 3호선, 파란색 선은 4호선이에요. 여기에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서울의 경우 지하철의 호선은 9가지 구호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목적지까지 갈 때 하나의 선만 타는 게 아니라 2호선을 타고 가다가 3호선으로 갈아타기도 하고 또 3호선을 타다가 4호선으로 갈아타기도 해요. 이렇게 2호선을 타다가 3호선을 타고 3호선을 타다가 4호선을 타고 다른 노선을 타는 것을 환승이라고 합니다. 환승은 지하철에서도 하지만 버스를 탈 때도 환승을 우리는 해요. 예를 들면 버스 301번을 타다가 버스 3441번으로 갈아타도 환승이 되고요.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지하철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도 환승이 돼요. 이런 게 바로 환승인데, 환승을 하면 어떤 점이 좋으냐면 환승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버스를 타고 가다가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가다가 했을 때 목적지까지 가는데 교통비가 5,000원이 나온다면 환승 할인을 받는 경우에는 예를 들면 3,000원이면 목적지까지 갈 수 있어요. 이런 환승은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했을 때 누릴 수 있는 혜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목적지에 다 어떤 곳을 방문할 때에는 환승이 필요하면 꼭 환승을 하고, 이런 사진에 나와 있는 지하철역 개찰구에 카드 리더를 꼭 대고 버스를 탔을 때도 버스 리더기에 꼭 카드를 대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돈을 절약할 수 있어요. 버스값이나 지하철값을 절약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지하철 노선도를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각 지하철 호선마다 각각 고유의 색깔이 있어요. 3호선은 주황색, 2호선은 초록색처럼요. 그런 지하철 노선도를 잘 살펴보고서 여러분이 목적지까지 가려면 어디에서 어떻게 환승을 하면 좋을지 미리 살펴보고 지하철을 이용한다면 아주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거예요. 다음은 고속도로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고속도로는 이를테면 서울에서 부산, 서울에서 광주, 서울에서 강릉처럼 먼 곳을 갈 때 이용하는 도로예요. 다음은 고속버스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고속버스는 서울에서 부산을 가거나 서울에서 광주를 가거나 먼 도시, 먼 거리를 이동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이에요. 고속버스는 그냥 일반 버스 정류장에서 타는 것이 아니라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서 이용하게 돼요. 우리나라의 고속버스는 고속도로를 달려요. 고속도로를 달리고 우리나라에는 경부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호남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 등이 있어요. 경부고속도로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고속도로예요. 다음으로 경인고속도로가 있는데 경인고속도로는 서울에서 맞아요. 인천까지 가는 고속도로고요. 영동고속도로는 서울에서 강릉까지 가는 고속도로입니다. 다음으로 호남고속도로는 서울에서 광주와 목포 쪽을 갈 때 이용하는 고속도로예요. 광주나 목포는 전라도 지방에 있고 전라도를 호남 지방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해요. 그래서 서울에서 광주나 목포 또는 광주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이용하는 고속버스는 호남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동하게 돼요. 다음으로 남해고속도로가 있는데 남해고속도로는 목포에서 부산, 부산에서 목포를 갈 때 이용하는 도로예요. 여기 목포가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부산이 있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목포까지, 목포에서 부산까지 갈 때 이용하는 고속도로가 바로 남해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에서는 어떤 버스를 탄다고요? 일반 시내버스를 타면 되나요? 안 돼요. 고속도로에서 달릴 수 있는 버스는 고속버스예요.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교통수단은 기차예요. 기차는 타보신 적이 있나요?
한국에서는 아주 빠른 고속철도인 KTX와 SRT가 있고 그 외에 새마을호, 무궁화호 같은 급행열차가 있어요. 지하철은 지하, 땅 밑으로 다니는 전철이지만, 전기철도지만 기차는 보통 땅 밑이 아닌 지상을 달려요. 그리고 고속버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속도로 위를 달리는데 큰 도시와 큰 도시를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다니는 버스예요. 다음으로 시외버스가 있어요. 시외버스는 도시와 그 주변 지역을 연결하는 버스예요. 예를 들면 서울이 있고 서울에서 인천을 가거나 서울에서 수원을 가거나 인근 도시로 가고자 할 때는, 가고 싶을 때는 시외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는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 제일 긴 고속도로예요. 가장 긴 고속도로예요. 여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고속도로라 가장 긴 고속도로고, 경인 고속도로는 서울에서 인천까지 가는데 한국에서 첫 번째로 만들어진 고속도로예요. 다음으로 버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한국에는 버스가 노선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갈 수 없는 곳이 없어요. 버스를 타면 어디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버스를 탈 때 여러분들은 버스에 보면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앞에도 문이 있고 뒤에도 문이 있어요. 버스 탈 때는 보통 앞문으로 타고 뒷문으로 내려요. 뒷문으로 버스를 타려고 하면 운전기사 아저씨가 좀 싫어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앞문으로 버스를 타시고 내릴 때가 되면 뒷문으로 내리세요. 그래서 버스를 타면 버스 요금통에 여러분들이 돈을 넣거나, 지금 돈 넣는 사진 보이죠?
넣거나 아니면 버스통 옆에 이런 카드 리더가 있어요. 교통카드를 읽을 수 있는 이런 카드 리더가 있는데 여기에 교통카드를 살짝 터치해요. 살짝 대요. 그러면 버스 요금이 계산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버스 타실 때 이런 교통카드를 카드 리더에다가 대신 적이 있지요? 교통카드는 여러분들이 계속 충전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신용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현금으로 돈을 내고 타는 것보다 아주 편해요. 현금으로 탈 경우에는 이렇게 사진에서처럼 현금을 버스 요금통에 넣으면 운전기사 아저씨가 넣은 돈을 보고서 거스름 돈을 계산해서 주게 됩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환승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릴 때는 처음 버스를 탈 때처럼 내릴 때도 카드 리더기에 교통카드나 신용카드를 터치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환승 처리가 돼서 여러분들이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어요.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내리기 전에 꼭 하차벨을 눌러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동대문 운동장에서 내리고 싶어요. 그러면 동대문 운동장에 도착하기 바로 직전에 하차벨을, 저 여기서 이제 동대문 운동장에서 내릴 거예요. 다음 정류장에서요 내릴 거예요 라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하차벨을 눌러야 운전기사 아저씨가 동대문 운동장 정류장에서 버스를 멈추고 여러분들이 내릴 수 있게 해줘요. 문을 열어줘요. 여러분들이 만약 잊어버리고 하차벨을 누르지 않는다면 버스기사 아저씨는 동대문 운동장 그 정류장에서는 내리는 사람이 없는 줄 알고 동대문 운동장을 그냥 지나쳐서 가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리기 전에 꼭 하차벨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시고 카드 리더기에 교통카드도 꼭 터치해서 교통비 절약을 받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여러분들이 이런 벽이나 위쪽을 보면 이런 사인이, 이런 표지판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표지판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표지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무엇을 뜻하는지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 표지판은 무엇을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지팡이가 있네요. 지팡이가 있는 걸 봐서 할아버지, 할머니, 노인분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노인분들한테는 이런 자리를, 좌석을 양보해야 해요. 어르신분들이 지하철을 탔어요. 버스를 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앉아 있다가도 일어나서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앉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배려해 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 사진은 무엇일까요? 그래요. 여기에 보면 임산부예요. 임산부들은 아주 배가 무거워서 배가 아주 커서 힘들어요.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임산부들이 역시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이런 좌석에 앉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배려해 줘야 돼요. 양보해 줘야 돼요. 이 그림은 무슨 그림 같아요? 그래요. 잘 걸을 수 지금 없어요. 어떤 분들은 잘 걸을 수 없고 어떤 분들은 눈이 잘 안 보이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팔이 없어서 손잡이라든지 이런 걸 잡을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장애인분들이 버스나 지하철을 탔을 때 역시 여러분들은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어요. 또한 마찬가지로 어떤 어머니나 할머니나 아저씨나 다른 성인이 아이를 안고 어린 아이를 데리고 버스를 탔을 때, 지하철을 탔을 때 역시 여러분들은 자리를 양보하는 마음이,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든 점도 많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버스나 지하철을 탔을 때 몹시 피곤할 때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양보하기가 쉽지 않지요. 하지만 한국의 문화는 이렇게 어르신들이나 임산부나 장애인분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했을 때는 자리를 양보하는 그런 좋은 문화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문화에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